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모두들 잘 아시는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라는 찬양의 가사입니다. 교회에서 종종 부르기도 하고 기도회 하거나 하면 배경 찬양으로도 자주 나오는 곡이라 익숙한 찬양인데요. 저는 평소에 이 찬양의 가사를 들을 때 나를 위해 기도하는 다른 중보 기도자들을 많이 떠올렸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목사님의 설교에서 이 찬양의 누군가는 바로 우리 주님이시다라고 하는 말씀을 듣고 새삼스레 크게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기도할 수 없을 만큼 지치고 마음이 무너져 내릴 때에도 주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안녕하세요. 구월 십팔일 월요일 슬기로운 찬양생활 시작합니다.
내일을 살다 문득 돌아보니 모든 순간에 주님의 숨결 함께 하셨네. 기댈 곳 없고 홀로 지친 오늘 다시 살리는 은혜의 손길 여기 있으니 파도 같은 나의 마음 주 안에서 잠잠하네. 아득했던 나의 걸음 주께 맡기리. 내 삶의 모든 문제가 예수 이름 앞에 자유하네. 내 소망 되신 주, 그분 앞에 내가 여전히 찬송하네. 매일을 살다 문득 돌아보니 모든 순간에 주님의 숨결 함께 하셨네. 파도 같은 나의 마음 주 안에서 잠잠하네. 아득했던 나의 걸음 주께 맡기리. 내 삶의 모든 문제가 예수 이름 앞에 자유하네. 내 소망 되신 주, 그분 앞에 내가 여전히 찬송하네. 파도 같은 나의 마음 주 안에서 잠잠하네. 아득했던 나의 걸음 주께 맡기리. 인생의 모든 문제가 예수 이름 앞에 굴복하네. 오 신실하신 주, 그분 앞에 내가 여전히 찬송하네. 인생의 모든 문제가 예수 이름 앞에 굴복하네. 오 신실하신 주, 그분 앞에 내가 여전히 찬송하네. 여전히 찬송하네.
슬기로운 찬양생활에 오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처음으로 들으신 곡은 만나교회 워십팀인 만나워십의 인생이었습니다. 일어날 힘조차 없을 때 날 위해 기도해 주시며 날 업고 걸어가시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돌보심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들으실 곡은 잔치공동체의 그의 집에 영원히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 육 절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는 말씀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곡인데요. 목자 되신 하나님, 나를 지키고 돌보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곡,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함께 찬양하는 마음으로 들어보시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합시다. 내 평생에
평생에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겠네. 그의 집에 영원히 살겠네.
내 평생에
내 평생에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겠네. 그의 집에 영원히 살겠네. 나의 피할, 나의 피할 유일한 피난처, 다시 살아갈 소망 되신 내 평생에 외칠 영광이 머무는 그의 집에 영원히 살겠네. 내 평생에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겠네. 그의 집에 영원히 살겠네.
내 평생에
내 평생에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겠네. 그의 집에 영원히 살겠네.
세상 구할
세상 구할 유일한 그 이름, 모든 것 자유케 할 진리, 내 평생에 부를 노래가 머무는 그의 집에 영원히 살겠네. Yeah. 내 평생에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oh, yeah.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겠네. 그의 집에 영원히 살겠네.
오늘 마지막으로 들으실 곡은 나실인 워십의 하나님은입니다. 나실인, 나실인 워십은 영등포구 대림동에 있는 주님의 교회 청년, 청년부 공동체라고 합니다. 어, 십여 명의 청년들이 모여 예배하는 작은 청년 공동체이지만 하나님을 알아가기 원하는 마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싶은 마음, 교회와 청년 공동체를 세우고자 기도하며 예배하며 음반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곡은 단순한 가사에 약간은 투박한 목소리지만 반복되는 가사를 계속 듣다 보면 마음의 감동이 밀려오는 그런 곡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너무나 익숙한 사실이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성도님들에게 개인적으로 다가와 느껴지시는 하루가 되길 소망하며 모두 평안하세요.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언제나 신실하신 분. 하나님은 인자하십니다. 언제나 인자하신 분. 하나님은 긍휼하십니다. 언제나 긍휼하신 분. 하나님은 구원자입니다. 영원한 나의 구원자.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언제나 인자하신 분, 하나님은 긍휼하십니다. 언제나 긍휼하신 분, 하나님은 구원자입니다. 영원한 나의 구원자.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분이 우리가 믿고 바라보고 섬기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십니다.